쿠쿠!
하나, 둘,
말이 정답!
푸니카 쿠크!
아프잖아, 속은.
와, 손등 때리니까 개 아파.
응, 증거가 안 남지.
때려도 돼요? 좀 아프지 않아요?
오, 엔터 누르니까 안 넘어간다. 여러분들.
오케이. 자, 준비.
자, 그럼 첫 번째는 연습 문제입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은 모니터를 응시해 주시고 맞춰주세요.
네.
그냥 뭐.
그리고 자기 구호를 정해주십시오.
신망! 이렇게 해야 돼.
네.
말어! 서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셋.
신망!
말어!
페데리코!
말하고 바로.
페데리코.
뭐야, 이러면 맞추는 거야?
개골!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지금 먹어도 되나요?
하나 드십시오.
오!
드십시오. 아, 연습 게임이지만, 연습 게임이죠.
연습이니까.
하나 드시고 제가 이제 엔터를 넘길 때마다 구호를 외쳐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 오케이.
빨리 말해야 돼.
넘기겠습니다.
1초 만에 말해야 돼.
네.
하면. 서림!
말어!
말하고 말았습니다.
땡!
에스더 실리안.
이거 늦었어.
어? 땡!
틀렸어, 땡! 서림!
서림!
넘어가,
뭐야, 왜
에스더 루테란!
넘어간다, 넘어간다.
루테란!
아, 정답!
아, 에스 루테란.
에스더 로테란이 아니야.
뭐야, 왜 넘어갔어?
마리였어. 마리였어. 에스더 로테란이 아니야.
마리오스.
마리였어.
방금 모니터였어,
마리.
틀렸어.
모니터였어,
틀렸어.
너 왜 넘어갔어?
틀렸어.
왜 넘어갔어?
틀렸어.
왜 넘어가는 거야, 이거?
틀렸어. 방금 마리였어.
네가 눌렀잖아. 네가 엔터 눌렀잖아.
아, 죄송해요. 이거는 박서림 정답.
정답. 오, 예!
1-1.
아, 루테란이구나. 실리안이 아니야.
그러면은 다음 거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니야. 이거는 빨리 이거 눌러봐요.
마리 건 한번 일단 넘어가 버리죠, 그냥.
아, 이거는 스피드.
아니요.
서림!
마리!
신망!
마리!
Full name을 말씀해주세요.
마리 파우렌츠 박서림!
왜 또 넘어갔는데?
뭐야, 왜 이래?
아니, 왜 이리 다 와? 이 양반 왜 이리 호소래?
아이, 왜 넘어가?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부터 내가 엔터를 누를게요.
마리!
나 말했잖아.
마로! 마로! 마로!
끝났어, 끝났어, 이거
마로!
아, 너 말이었어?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했어.
말이래. 귀여운 척하네.
아니,
귀여운 척하네.
잠깐만 했어.
이런 말이가 어딨어?
귀여운 척하네. 아니, 뭐야.
잠깐만 마로!
서림!
아, 누가 말했지?
신망! 말 안 하잖아, 세리야. 말 안 하잖아.
신망!
응.
세리아인데 어디 세리아야?
어디 세리아?
루테라.
아,
마로! 아르데타인.
서림! 레오나트 세리아.
아, 레오나트.
세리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마로!
뭐야?
바로
테라.
레오나트 네리아!
아, 네리아!
아, 왜 누가 세리아라 그랬어?
정답.
헷갈리게. 아, 네리안데.
아, 네리아! 네리아, 네리아! 아, 네리아, 네리아!
네리아.
아, 네리아! 아, 네리아! 아, 이름을, 아, 네리아인데.
다음 먹었어요?
아, 왜 세리아라 그래?
다음 넘어갈게요.
에?
다들 세리아라고.
서림!
서림 하나 둘.
사이카!
아.
오. 아, 이거를 엔터를 매번 눌러야 되는구나 해가지고. 그러면 다음 거 가겠습니다.
마로!
바로.
네벨호른 네리아. 오.
맞나? 님들 맞아요? 나 알았다, 나 알았다, 나 알았다, 나 알았다.
누가?
서림!
오케이, 서림 하나, 둘, 오, 정답.
슈테른 네리아. 네벨호른이 아니면 아르데타인이라는 거잖아. 그지?
슈테란이라고 했대, 슈테란이라고. 신망, 슈테른.
슈테른.
마로!
네리아.
바로.
슈테른 네리아!
아, 정답.
아이, 뭐야!
나이스!
졸라 잘하네.
딸기 뱉어, 딸기 뱉어! 딸기 먹었어.
딸기.
이 양반 딸기 먹었어. 딸기 뱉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못 맞추고 있네.
서림!
아.
서림! 하나, 둘,
니냐. 아, 죄송합니다.
신망!
신망.
누구야?
루테란 네리아.
하나.
루테란 대리 나왔잖아요.
루테란, 아니, 약간 레오나트였잖아.
루테란 맞는데?
루테란.
응.
루테란 대리 맞아요?
루테란 맞아.
루테란 맞아.
짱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정답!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지금 몇 대 몇이 몇이죠?
아, 내가 틀린 줄 알았네. 아,
지금 스코어 어떻게 되죠?
나 1, 2, 2.
1, 2, 2.
1, 2, 1, 2,
어.
내가 2야?
2.
많이 맞췄지 않아요?
아, 3.
오케이, 3.
1, 2, 3.
1, 2, 3.
자기 건 자기가 정직하게 외워주세요.
오케이, 1, 2, 3 확인. 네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서림!
심아!
바로!
천둥할매!
서림!
아.
아, 정답. 다들 왜 이렇게 잘해? 내가 일부러
3! 나 3점.
어렵게 안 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너무 잘하는데 위치까지 맞추죠, 여러분들?
오케이.
지역까지 말하기, 지역까지 말하기.
오케이, 오케이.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지역 어디예요?
유디아의 소금 사막의 천둥할매.
오!
오.
와.
야.
서림!
아, 아니.
윤네리아! 서림!
아닌가?
이거.
토토이크의 토토마! 서림!
이거 어디 곱이지?
부서진 빙하의 섬 셀리!
서림, 하나, 둘, 하고,
이름은,
박서림! 서림!
하나, 둘, 셋.
재련!
지역 이름! 하나, 둘, 셋.
칸다리아!
신망.
하나, 둘, 셋.
비아키스.
맵.
맵, 땡!
바로!
<laughs> 하나.
부서진 욕망의 섬 비아키스.
아니, 어느 대륙이죠?
부서진 욕망의 섬이야?
하나, 둘, 셋, 땡!
1, 1, 1, 1, 1.
서림!
서림!
말이 안 나온다.
애니치를 습격한 욕망 군단장 비아키스!
정답!
아.
입니다.
바로!
하나, 둘, 셋.
페이튼 카멘, 페이튼 카멘.
오!
이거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정답. 페이튼 카멘, 나이스.
아니.
아니, 나는 그냥 내가 칠리 소스에 먹을게.
지금
비벼 먹을게, 그냥.
문제가 그 서림이가 스토리 그 완전 그거답게 너무
아, 맞아.
얼음 도둑에 이은 딸기 도둑 노마러.
압도적이라 서림이는 기정 1등하고 둘이 1대1 가는 거 어떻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저런 거 좋습니다.
지금부터 동점인 상태로.
아, 나.
에?
동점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다음으로 갈게요.
네. 아, 얘 뭐였지? 아, 잠깐만.
역시 서림이 없으면 몰라, 이 사람들.
아. 아니, 아, 이거 최근까지 알았는데?
그 사람들 빨리.
이거, 아바타, 그만 그거. 아, 뭐지, 이거?
아바타는 뭐야?
아니, 뭐였지?
쉽다, 쉬워, 쉽다, 쉬워. 원래 지역을 말씀해주세요. 원래 지역. 스크린샷 말고.
이거는 <laughs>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걸 모른다고? 그 힌트.
힌트. 나뭇잎 마을.
따뜻한 거.
바로!
바로! 하나, 둘, 셋, 땡!
파푸니카 네네.
내내요?
파푸니카는 알아. 아니, 파푸니카는 아는데.
내내, 네? 내내는 뭐야?
이게 뭐였지?
바로! 파푸니카 나나.
땡!
파푸니카, 신망, 파푸니카 라라?
아, 뭐 있었는데?
라라?
땡!
리리? 리리? 파푸니카 리리? 리라? 아, 뭐였지?
아!
뭐였지?
그러면 힌트를 줄게요.
아, 이게 뭐였지?
바로!
바로!
니리!
파푸니카 리리!
땡!
뭐지?
아, 아니야?
그럼, 여러분들, 힌트를 드릴게요.
뭐였지? 아, 이게.
악축피를 가진 카드, 가디언, 땡!
바로! 파푸니카 포효!
아니,
가디언의 포효, 가디언의 악몽 뭐야?
그냥, 가디언,
가디언!
땡! 루, 아, 루, 잠깐만. 아,
형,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루나! 아니.
아, 미치겠네. 기억이 안 나냐.
아, 이걸 왜 몰라?
바로!
파푸니카, 아니.
어.
가디언 조사관 루나?
아니, 걔 아니야. 걔 아니야. 누나는 아니야. 아니.
하이 아는데?
루루야? 아니, 뭐였지?
아니, 모를 수가 없어.
이 파푸니카 있는 애야.
리루인가?
파푸니카에서 활 쏘는 애인데?
리루? 아, 진짜. 신마!
심아.
파프리카 리루.
아, 정답!
와, 진짜!
아, 맞아. 아, 맞아.
와, 리루, 아, 아깝다.
아니, 이게, 아니, 아는데, 갑자기 막.
와. 아니, 네네.
<laughs>
아니, 나 솔직히 네네는 너무한 거
지금,
아니, 포요는 뭐야?
아니야?
<laughs> 생각이 안 났어.
아니, 그러면 1대 0?
1대0 오케이.
1대0, 1대0.
몇 문제,
이거는 룰 어떻게 되나요? 한 번 정답 말했는데 틀린 사람이 또 말할 수 있어요?
넘어가야지. 그 다음에 선택까지.
그러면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상대방이 맞출 때까지 한 번 정답 한 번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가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게요.
신마!
바로!
심아.
에리치 만포.
와.
아니, NH 만만포는 뭐야?
<laughs>
만만포라 했어요.
아니야, 만포.
뭐라고요? 만포?
어.
만보야, 만포야.
아, 이런 걸로 진짜, 야, 이게 또 저래지.
아이, 에이,
야.
만보야, 만포야.
아, 이거, 그, 다음 판에 위험할 수 있어요.
S 만포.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망용, 중국 살다서 이걸 읽은 거 아니야?
어?
와, 잠깐만.
아니야.
이거 뭐라 써있어요?
이거 읽은 거 아니야?
이거 뭐라 써있어, 근데? 이거는 뭐라 써있어?
한자 읽었네.
이거 근데 뭐라 써있는 거예요, 망형?
만포겠지.
만두만에.
만포라 적혀있는 거야?
아니, 이게 너무, 좀 가요, 그냥.
아니, 이거 정답! 바로!
아!
바로!
속삭이는 작은 섬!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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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바, 속삭이는 작은 섬, 니나브.
아, 정답.
아, 맞습니다.
아, 뭐야.
아, 말이 안 나.
아니, 왜 니나브가.
갑자기 왜 이리 잘해?
빨리가 떠올랐다고?
넘어갈게요.
네.
바로!
신바!
바로! 하나, 둘, 셋!
슈테른 샤샤!
신바, 아르데타인 슈테른 샤샤.
안 돼?
아, 살짝.
아, 아니야. 발음 아니야. 발음 아니야. 발음. 발음 정확하게.
슈테른
아니,
발음
발음 정확하게.
내가 아르데타인 슈테른 샤샤.
정확하게. 다시 한 번, 발음 정확하게. 어?
어? 맞아?
발음 정확하게.
사샤.
어?
숫자 4 맞냐요?
어.
아유, 정답, 정답.
아오, 정답! 정답.
야, 너무 이거.
타샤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근데 사람들이 추궁해가지고 이게 틀렸나 싶어가지고 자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야, 아니지,
아, 잠깐만. 그럴 수 있네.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무효.
아.
아, 무효, 무효.
와.
아, 이미 3대 0으로 이기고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오케이.
예.
저는 5점을 포기했습니다. 방금 하기 위해서 5점을 포기한 사람이에요.
알았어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엽!
바로
아.
바로!
루테란 실리안.
와우.
나이스! 나이스
좋아.
근데
1점 1점 1점.
이건 바로 나오네.
진짜 저게 생긴 게 이거 근데 구강실리안이라는데?
잠깐만, 이거 국왕 실리안. 아, 근데 국왕 실리안도 실리안이기 때문에.
에이, 실리안이 국왕 실리안 된 거지 뭐 다른 사람이 국왕 실리안이 됐어?
아, 이거, 그렇게까지.
근데 이거.
에이, 실리안이 국왕이 됐지 뭐 네리아가 국왕이 됐어요? 왜 자꾸 뭐 이거
근데
아,
맞아, 맞아.
이거는 출제자의 의도가 실리안이고, 마로님이 5점을 포기하고 여기까지
아, 맞아, 맞아. 실리야, 실리야.
나
아, 맞아, 맞아.
왔으니까.
아까 5점 포기했어.
<laughs> 여기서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세요. 나 5점 포기했어 아까.
혼란을 틈타서 하나, 둘, 셋.
아, 신마. 파프리카 쿠쿠세이튼.
땡!
정확한 이름 말씀하세요.
아니야.
바로 파푸니카 광기를 잃은 쿠쿠세이트.
아, 정답.
와, 맞습니다. 정답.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더 정확한 게 있잖아.
황길쿵.
뭐죠?
파푸니카 광기를 든 쿠크세이더보다 더 좋아.
아니, 두 명이잖아, 얘네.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잠깐 아직 제가 말하지
마.
잠깐만, 이거 스토리충 박서림이 정리하겠습니다.
않겠습니다.
여행.
아, 잠깐만, 여기서 문제를 다시 낼게요. 그러면 여기서 논란의 여지가 있었는데 받아들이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언급하는 사람을 다시 맞춰주세요.
네.
이 빨간 점은 누구일까요?
바로!
아이!
쿠쿵 하나, 둘.
발음 정확하게.
파푸니카 쿠크!
아니지, 다 정확하게 해야죠!
크! 파푸니카 쿠크!
아니,
<laughs>
이거 왜?
아까 타이틀 해줘야 돼.
드세요, 이거 드세요.
아니, 먹어, 먹어.
노력사.
이거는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맞아, 이거 인정해.
아유, 씨.
아유, 아유.
맞아. 3대2.
아, 잠깐만, 끝났다.
아, 뭐야 이거?
끝났다.
아, 끝났어. 어?
다 했다.
짜라란 칠리 소스를 부어주세요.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잠깐만. 짜라란, 짜라란,
콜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짜라란, 짜라란.
세미네 집. 어이구.
라라라라라.
이거는 우리
야,
세미네 칠리 소스가 묻은
세미네 청양초 칠리 소스.
탕후루. 자, 탕후루입니다, 탕후루.
청양소 탕후루 딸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 스토리 익스프레스 집에 가서 밀어, 이 양반아.
스토리 익스프레스 형벌에 처한다.
그랬다. 아, 냄새 왜 이래? 냄새가 이상해.
나 먼저 그래, 나 먼저.
야, 이거 저 무슨 소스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이거 무슨 소스야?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청양초 칠리.
코가 따가운데? 우와.
이거는 샤브샤브 세미네 부엌 청양초 칠리입니다.
벌칙 수행이 있겠습니다.
우리
도망 못 가게 옆에서 잡아줌.
오케이.
네.
아, 도망 안 가면 도망 안 가면 이걸 왜 도망가? 아니 이걸 왜 도망가?
아니, 떨어졌잖아요.
에이, 이 너무 옛날 방식이야.
아, 오케이.
너무 옛날 방식이야 이거.
아우, 냄새가 진짜 청양고추 100배다 이거. 아!
의외로 맛있는 거?
의외로 맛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딸기가 매워.